할렐루야. 예수님의 사랑으로 성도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동지는 일 년 중 밤이 가장 긴 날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상 만물을 창조하신 후 지구에는 단 하루도 빠짐없이 낮과 밤이 이어져 왔습니다. 하나님께서 만드신 자연의 법칙은 위대해서 아무리 밤이 긴 것 같아도 때가 되어 동녘에서 해가 떠오르면 밤을 가득 메우던 어둠은 사라지고 광명천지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옛 선조들은 이처럼 밤이 가장 긴 동지가 되면 모든 잡기를 몰아내고자 하는 마음으로 붉은 팥죽을 쑤어 먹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아무리 밤이 긴 동지라도 동지 다음날 새벽이 되면 어김없이 동쪽 하늘에서 해가 솟아오르고 어둠은 힘을 잃고 자취를 감추게 됩니다. 가인의 살인으로 의인 아벨이 죽음을 당했습니다. 아벨의 피가 땅에서 억울한 죽음을 호소하고 있고 하나님은 가인을 그가 살던 땅에서 쫓아내셨습니다. 그 이후 세상은 죄의 어둠으로 점점 덮이기 시작했습니다. 가인도 결혼하고 자신을 낳게 되었고 가인의 후손이 땅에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한 번 뒤덮인 죄의 어둠은 쉽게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악은 점점 더 강성해지는 것 같고 하나님의 의의 빛은 세상에서 희미해져 갔습니다. 급기야 가인의 오대손 라멕은 자신의 범죄를 이처럼 노래로 만들어 자랑하기까지 했습니다. 라멕이 아내들에게 이르되 아다와 실라여 내 목소리를 들으라. 라멕의 아내들이여 내 말을 들으라. 나의 상처로 말미암아 내가 사람을 죽였고 나의 상함으로 말미암아 소년을 죽였도다. 가인을 위해서는 벌이 칠 배일진데 라멕을 위해서는 벌이 칠십칠 배리라 하였더라. 이처럼 세상의 악이 강성해질 무렵 하나님께서는 이미 구원의 계획을 세워놓으셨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할 의의 씨앗을 준비하신 겁니다. 아담이 다시 자기 아내와 동침하매 그가 아들을 낳아 그 이름을 셋이라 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내게 가인이 죽인 아벨 대신에 다른 씨를 주셨다 함이며, 그리고 성경은 말씀하죠. 셋도 아들을 낳고 그의 이름을 에노스라 하였으며 그때 사람들이 비로소 야훼의 이름을 불렀더라. 하나님 이름을 불렀다고 하는 것은 사람들이 공식적으로 하나님을 예배하고 제사를 드린 것을 의미합니다. 세상이 죄의 어둠으로 뒤덮인 것 같았지만 하나님은 아벨 대신 의의 후손으로 셋을 보내주신 것입니다. 서양의 격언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한 문을 닫으시면 다른 문을 열어주신다.
우리의 인생은 때로는 우리의 마음대로 되지 않습니다. 열심히 주님을 섬기고 충성함에도 원치 않은 어려움을 만나고 생각지도 않은 병에 걸려 고통을 받기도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 자녀들의 삶은 하나님이 책임지십니다. 아무리 죄와 문제, 어둠이 길고 짙은 것 같아도 결코 영원한 밤은 없습니다. 밤이 지나면 새벽이 오고 고난의 어둠의 끝에는 반드시 은혜와 응답의 빛이 찬란하게 빛을 발합니다. 끝나지 않을 것 같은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의 밤도 이제 거의 끝나가고 있습니다. 새해 들어 한국을 비롯한 세계 증권시장이 요동을 치고 있습니다. 한국의 증시는 사상 최초로 지수 삼천을 돌파하기도 했습니다. 주식이 이처럼 오르는 것은 경제가 회복될 것이라는 예상을 하기 때문입니다. 한동안 내려가던 유류 가격이 오르는 것도 그만큼 경제가 회복되어 석유를 많이 사용할 것이라는 예상 때문입니다. 언제일지 모르지만 여러분, 곧 아침이 밝을 것입니다. 우리의 일상에 드리웠던, 우리의 믿음 생활을 힘겹게 했던 바이러스의 밤이 끝나고 하나님의 축복이 여러분의 삶에 가득할 것입니다. 이제 공사가 거의 마무리되고 있는 새 성전에서 마음껏 하나님을 예배할 그때가 올 것입니다. 우리 조금만 힘을 더 냅시다. 하나님은 다 계획이 있으십니다. 그 하나님을 믿고 한 주 시작인 오늘도 힘차게 열심히 살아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기도드립니다. 사랑의 주님, 아무리 어둠이 짙고 밤이 길어도 마침내 응답과 축복의 새벽에 다가옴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때로는 힘든 일을 만나고 고난의 밤을 보내도 응답의 새벽에 다가옴을 기억하게 하시고 다시금 새로운 꿈을 꾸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런 한 주간 되게 하시고 그런 우리 강남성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